안녕하십니까. 맛있는 자동차 맛차TV 마차입니다. 오늘은 GV80, GV80 디젤입니다. 디젤, 디젤 사륜 모델, 디젤 사륜 모델 이천이십 년식이고요. 예, 십만 킬로 좀 탔습니다. 십만 킬로, 십만 킬로 타고, 어, 교환은 문짝 하나 교환이 있는데 옵션이 좋습니다. 옵션도 좋고 가격도 좋습니다. 가격도 감가도 많이 되고, 그리고 아시겠지만 십만 킬로가 해서 디젤은 두려워하면 안 된다. 왜? 엔진이 보증기간이 십 년에 이십만 킬로까지 보증이 되기 때문에 십만 킬로는 숫자에 불과하다. 얼마까지 보증수리? 이십만 킬로까지 보증수리 됩니다. 디젤, GV80 디젤 모델은 보증수리가 깁니다. 네, 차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등록이고요. 이천이십 년식입니다. 네, 삼 점 영 디젤 사륜 모델, 주행거리는 십만 이천오백육 킬로미터. 아, 교환 한 군데 있죠. 조수석 뒷도어가 교환이 있습니다. 원래 신차 금액은 팔천이백십팔만 원. 예, 이십이 인치 휠이 들어갔고, 뭐 시그니처 투, Popular 투, 드라이빙 어시스트 투, 빌트인 캠이 추가되었습니다. 현재 판매 가격은 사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실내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이게 살짝 녹빛인데 우아합니다. 세련된 녹색입니다. 예. 자, 보시면은 오, 진짜 우드 같아요. 아니, 우드는 아닙니다. 그리고 예, 메모리 시트 있고요. 예. 자, 시동 한번 걸어볼까요? 어, 이게 ambient light가 끝내주죠.
카드를 넣어주세요.
시트가 베이지 시트입니다. 예. 예. 다이아몬드 요 모양 되어 있는 거, 요게 이제 옵션이죠. 예. 시트가 좀 더 고급집니다. 예. 자, 뒷좌석도 보시면은, 이야, 창문을 왜 만졌을까요? 네, 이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만졌습니다. 짜잔, 예, 짜잔, 예. 최고급 차에만 들어있는 전동 사이드 커튼입니다. 예. 자, 여기 보시면은 시트도 어, 전동입니다. 뒷좌석도 전동입니다. 충분히 편하게, 예, 각도를 해서 운행하시면 또 뒷좌석도 엄청 편하겠죠? 좀, 예. 의자 높이도 왔다 갔다. 예. 좋습니다. 네. 트렁크 한번 볼까요? 안에? 과연.
야, 멋지다. 아유, 멋지다. 잠자도 되겠는데요. 예, 차박, 뭐 캠핑 모든 거에 다 가능하게 돼 있는 훌륭한 차량입니다. 자, 오, 이 버튼, 오, 와우, 삼 열. 예, 이 차는, 이 차는 삼 열도 있습니다. 예, 이 차는 칠 인승, 예, 칠 인승, 삼 열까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매트 하나 깔면은 뭐 스위트룸이죠, 스위트룸. 이 상태에서 매트, 매트 안 깔아도 상관없습니다. 이게 지금 이게 푹신푹신하기 때문에 매트를 굳이 깔지 않아도 충분히 편안하게 누울 수가 있습니다. 베개, 베개만 하나 있으면은 충분히 편안하게 주무실 수가 있습니다. 이야, 예, 멋집니다. 아, 예, 여기 작은 수납 공간이 있는데, 예, 여기에 이제 콤프레셔도 있고, 여기는 배터리룸이고 그렇습니다. 보이시죠? 예, 깨끗합니다. 천장까지 해가지고. 천장에 보시면은 거울이 있어요. 거울이. 이거는 진짜 고급차들만 뒷좌석에 거울이 있습니다. 이게 스웨이드, 약간 스웨이드? 세무 느낌 나는데 진짜 고급집니다. 이게, 이게, 이게 표현이, 카메라로 표현이 될란가 모르겠는데 정말 고급집니다. 지금 만져보면은. 예. 때 탈까 좀 무서운데, 어, 때 절대 안 탑니다. 좋습니다. 아주 거울도 있고. 크, 좋다. 아, 좋다. 네, 여기 보시면, 예, 충전, 핸드폰 충전 사이좋게 싸우지 말고, 여기는 뭐 다른 거 뭐 쓸 거에서 전기제품 꽂으라고 한 거고, 네. 그리고 예, 뒤에 이제, 예, 에어컨을 조절할 수 있고요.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뒷좌석도 다 있습니다. 다 됩니다. 예, 훌륭합니다. 예. 자, 앞좌석 한번 볼까요? 자, 먼저 빌트인 캠. 예, 블랙박스 없죠? 안에 있습니다. 안에 안에 있으면 여기서, 여기서 찍은 거를 여기 화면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예, 훌륭하죠. 물론 하이, 하이, 뭐 하이패스도 있고, 예. 그리고 예, 보시면은 이제 뭐, 예, 통풍 시트 뭐 당연히 있죠. 그리고 여기 공기청정 잘 되죠. 열선도 있고 핸들 열선도 있고, 예, 훌륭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에이치유디, Head Up Display, 에이치유디도 있고요. 네. 자, 이게 이제 엘시디, 엘시디 창입니다. 엘시디 창. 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핸들이 이제 투톤인데 아주 깔끔합니다. 이쁘고, 예, 깔끔하고, 여기 보시면은 Adaptive Cruise Control. 예. 후진 한번 넣어볼까요? 예. 어라운드 뷰 잘 되죠. 어라운드 뷰 잘 나오죠. 네. 잘 나옵니다. 네. 약간 우드 같은데, 예. 우드는 아니겠죠. 플라스틱이겠죠. 예. 차가 너무너무 깔끔합니다. 자, 타이어 한번 상, 저기, 예, 타이어 상태 한번 확인하고 엔진룸 한번 보겠습니다. 아우, 이십이 인치 휠이 좀 웅장합니다. 살짝 까지, 살짝 까져 있습니다. 이런데 좀 까져 있다는 거 감안하시고. 예. 아, 타이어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네요. 많이는 없습니다. 여기는 칠십 퍼센트 남았는데요. 오, 타이어가 상태가 좋습니다. 이쪽은. 이야, 요즘, 요즘 제 워너비가 지브이팔십입니다. <laughs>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 엔진룸 한번 하-, 확인해 볼까요? 삼 점 영 디젤, 예. 십만 킬로지만 보증은 이십만까지. 언제까지? 이천삼십 년 구월까지. 구월까지. 이천삼십 년 구월까지, 예, 보증이 됩니다. 엔진 걱정하지 마십시오. 네, 이상입니다. 네, 오늘 보신 GV80 디젤 사륜 모델 어떠셨습니까? 네, 뭐 주행거리는 조금 있지만 십만 킬로미터 조금 있지만 그래도, 어, 보증이 된다. 엔진이 보증이 되고, 그리고 옵션이 빠진 옵션이 거의 없습니다. 뭐 선루프 같은 거 빼고는 거의 다 들어 있습니다. 예. 시트도 훌륭하고 외형도 깔끔하고 휠도 웅장하고 이십이 인치 휠 웅장하고, 아, 정말 깔 게 없습니다. 깔 게 없는 훌륭한 차량입니다. 이 차 오늘 사시면은 후회하지 않는 선택이 되실 거라고 저는 장담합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저희 큰 힘이 됩니다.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을 드리고 시운전, 계약까지 다 해드리겠습니다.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